두근두근.
좋은 아침, 헨솔 텔레보이. 오늘도 완벽한 비주얼. 역시 텔레보이지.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 아, 두근두근 내 마음. 운동하기 전 필살기 댄스로 몸 좀 풀어볼까?
지렁이. 실패. 귀요미 댄스. 성공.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달리고 달리고, 우! 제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덤블링. 오늘도 완벽한 비주얼. 역시 텔레보이지. 어? 거울이 너무 흐리네. 음, 아메리카노. 어, 근데 글씨가 왜 이렇게 두 개로 보이지? 요즘 카페들은 왜 조명을 이렇게 어둡게 해놓는 거야? 역시 커피는 아프리카노지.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할 거야. 어, 문자가 왔네. 핸드폰 화면이 왜 이러지? 글씨도 너무 작고 흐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랑 잘 어울리는 선글라스 있나요?
그럼 시력 검사부터 해볼까요? 자, 여기 보이는 숫자를 읽어주세요.
네.
숟가락으로 한쪽 눈을 가리세요.
삼, 칠 비행기. 오리, 돼지, A, T.
시력은 좋은데요. 텔레보이님께 딱 맞는 특별한 안경이 있어요. 써볼까요? 자, 눈을 떠보세요. 진짜 세상을 볼 준비가 되셨나요?
네.
아주 오랜 옛날, 어느 왕국에 허영심 많은 왕이 살고 있었어. 어느 날 사기꾼들이 나타나 왕에게 속삭였다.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특별한 옷을 만들어 왔지. 왕도 신하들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자신이 어리석어 보일까봐 모두가 아름답다고 거짓말했어. 왕은 발가벗은 몸으로 거리를 당당히 행진했지. 백성들 역시 모두 멋진 옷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 그때 한 아이가 외쳤어. 왕이 발가벗고 다닌다.